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서영교 인사드립니다. 창원시 진해구 더불어민주당 화이팅! 오늘 송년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내려가서 여러분과 함께 힘을 모으고 행복한 송년회 함께 했으면 좋은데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창원시 진해구를 응원하겠습니다. 김종길 위원장님을 응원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중앙에서 최고위는 여러분을 예산이면 예산, 정책이면 정책, 입법이면 입법 모두 응원하겠습니다. 창원시 진해구에서 바람을 일으켜 주십시오. 이번엔 총선 승리의 바람을 일으켜서 여의도에서 함께 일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당원 여러분 화이팅! 진해구 당원 여러분 사랑합니다.